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지난번에 설명드린 채권 관련 선물을 설명하는 시간입니다. 채권에 대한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사실 일반인들이 쉽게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은 아닙니다. 시장 규모 자체는 주식시장보다 크지만 거래량이 적어 원하는 시점에 팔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에 수 백억에서 수천억 단위의 자금이 움직이는 채권 시장을 일반 개인들이 접근하는 건 부적합하죠. 그래서 개인들이 채권을 하고 싶다면 채권 관련 파생상품에 투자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채권 가격이나 채권 금리를 추종하게끔 만든 이티에프나 이티엔에 투자하거나 오늘의 내용인 채권 선물을 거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활발하게 매매하는 미국채는 채권 가격 선물과 채권 금리 선물을 둘 다 거래할 수 있으며 그 외의 유럽 국채는 채권 가격 선물만 거래 가능하고 아직 나머지 국가들은 채권 관련 선물 거래가 해외 선물에선 제공되지 않습니다. 뭐 전세계 모든 채권 시장을 거래할 필요는 없겠죠. 뉴스와 정보가 활발하게 제공되는 미국채를 거래하는 게 정보가 제한적인 다른 나라 국채보다 나을 테니까요. 해외 선물에서 제공되는 미국채는 이 년물, 오 년물, 십 년물, 삼십 년물이 있습니다. 금리 선물은 십 년물을 제외하고는 다들 거래량이 미미해 매매하기 부적합할 수 있고요. 가격 선물은 단기 장기할 거 없이 개인들이 거래하기에 모두 충분한 거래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금리 선물의 레버리지는 모두 십 배 조금 넘는 수준으로 비슷하지만 가격 선물은 연물마다 모두 레버리지 차이가 큽니다. 채권 선물을 특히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모든 해외 선물 상품들 중에서 가장 레버리지가 높은 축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레버리지가 낮은 삼십 년물 가격 선물이 삼십 배, 십 년물이 오십오 배, 오 년물이 팔십 배, 이 년물은 레버리지가 무려 백칠십칠 배나 됩니다. 레버리지가 백 배라는 것은 자기 포지션의 반대로 일 퍼센트만 움직여도 투자 원금 백 퍼센트가 날아간다는 뜻입니다. 물론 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레버리지가 높다는 것은 평상시에 가격의 움직임이 아주 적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레버리지가 설정된 것이 란 것을 알 것입니다. 평상시 이 년물 가격 선물의 움직임은 하루에 보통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사이라는 아주 미미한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백 배가 넘는 레버리지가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평상시가 아닌 가격 아주 크게 움직이는 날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는 거겠죠. 미국의 고용지표, 물가상승률, 지디피 발표, 금리 결정 등등 시장금리에 영향을 줄 만한 굵직한 지표들이 발표될 때에는 평상시 흐름이 아닌 하루에도 영 점 오 퍼센트씩 움직이기 때문에 하루나 삼 일 정도만 자신과 반대 포지션으로 가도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되죠. 또 지표를 보고 앞으로 흐름을 예측하기도 힘든 게 서로 상반된 두 가지의 지표가 나왔을 때 고용지표가 좋은 건 앞으로 금리를 올릴 만한 요소고 씨피아이나 피씨이가 낮아지는 건 앞으로 금리를 낮출 만한 요소인데 이렇게 서로 상반된 지표가 나오더라도 시장 참여자들은 어느 한쪽 방향으로 편향된 베팅을 하기도 합니다. 반대쪽 의미의 지표는 아예 무시를 해버리고 자신들이 해석하고 싶은 방향대로만 채권을 사기만 하거나 팔기만 해서 한쪽 흐름으로 몰아버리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개인들이 쉽사리 공부를 하고 지표를 봐도 채권 선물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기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네이키드 포지션으로 채권 선물을 진입하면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선물 간 조합을 하여 헤지를 할 수도 있는데요. 내가 가격 선물을 매수해서 금리가 내려간다 해 메인 포지션을 구축하고 싶다면 채권 금리 선물도 매수해 위험을 상쇄시키는 겁니다. 또 십 년물 가격 선물을 매수했다면 이 년물 가격 선물은 매도를 치고 미국채를 매수했다면 유럽 국채는 매도를 치는 등 다양한 조합과 경우의 수가 나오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채권은 아니지만 이 년물 이하의 더욱더 단기 채권의 성격에 가까운 상품을 거래하고 싶다면 에스오에프알 퓨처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는 미국 달러에 대한 초단기 금리를 나타내는 상품인데요. 채권 가격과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미국채 가격이 올라가서 채권 금리가 내려가면 에스오에프알 퓨처의 가격도 올라가는데요. 이렇게 채권 선물에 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식만 하시는 분들은 내용이 생소할 텐데요. 그래도 금융시장에 막대한 영향력을 주는 게 채권이기 때문에 알아두면 도움이 되겠죠. 이것으로 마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